안녕하세요. 요즘 햇양파 철이라서 햇양파 김치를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햇양파 15개 정도 준비했고요. 쪽파는 한 줌 정도 하고 홍고추는 한 8개, 그 다음에 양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밥물은 밥에다가 물을 부어가지고 갈아가지고 오늘은 해보겠습니다. 밥에다 물을 넣고요. 오늘 찹쌀풀 대신 밥물로 하겠습니다. 홍고추를 넣고 갈아가지고 같이 해볼게요. 양파들 이렇게 따듬으셔가지고 칼집을 내셔가지고 소금을 흩어가지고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재려줍니다. 그럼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하고 밥을 갈은 겁니다. 액젓 넣고요. 새우젓 넣고요. 마늘 넣고요. 생강가루 좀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한 컵 정도 넣고요. 매실 액젓 한 3스푼이었습니다. 설탕 한 스푼만 넣을게요. 한 티스푼만. 아주 맛깔나게 잘 됐습니다. 양념이. 자, 절인 양파를 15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쪽파를 넣고 한번 버무려 보겠습니다. 양념만 해놓으면 김치 하는 거하고 똑같이 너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르시면 됩니다. 양파를. 파도 바르고요. 양파를 이렇게 바르시면 발라가지고 한 며칠 있다가 익혀서 먹어도 되고 생으로 먹어도 되고, 생으로 먹어도 양파가 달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놓으면은 정말 맛있어요. 숙성시켜가 먹어도 되고요.
얘가 통째로 쳐가지고 하면 됩니다.